앞서 여러 보도를 보신 것처럼 최근 우리 사회를 관통하는 이슈 중 하나가 바로 부동산이죠. 이 돈벌이의 수단으로 전락한 부동산에 대한 인식을 이참에 바꿔야 한다는 목소리에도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전주시는 지난해 말부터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을 전방위에서 이어가고 있는데, 이런 전주시의 사례가 전국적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철미 기자의 보도입니다.
속도감 있고 효율적인 조사를 위해 특조단 이외에도 아파트 시장 모니터링단, 한국부동산원과 업무 협약, 인근 시군 공조체제 구축, 교란 행위 신고센터 등 다각적인 추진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전주시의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은 지난 이천십구 년 말부터 시작됐습니다. 비상식적인 아파트 거래가 빈번하자 전주시는 경찰, 국토부, 한국부동산원 등과 합동으로 조사를 벌여 사백사십육 명을 검찰에 송치하고 천십 명에게 삼십여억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인 지난해 십이월에는 지자체 가운데 처음으로 아파트 거래 특별조사단을 상설 조직으로 구성했습니다. 특별조사단은 현재까지 백십구 건의 불법 행위를 적발했습니다. 여기에 최근엔 엘에이치발로 불거진 땅 투기 여파와 관련해서도 도내 지자체 중 가장 먼저 공무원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최근엔 조사 지역과 함께 조사 대상도 시장과 부시장을 포함한 오 급 이상 전체 간부 공무원으로 확대했습니다. 이같이 전주시의 한발 앞선 대응 사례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최근 부동산 불법 거래 행위에 대해 엄중하게 대응해온 주요 사례를 살펴보기 위해 전주시에 관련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또 국회 국토교통위 소속 진성준 의원도 특별조사단의 업무 추진 현황 자료를 요구했고, 전주지검과 전북경찰 역시 특조단과의 공조체계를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이 밖에도 경남 밀양시와 김제시, 정읍시 등 전국 지자체도 전주시의 노하우를 공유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시는 앞으로도 서민 주거 안정을 해치는 투기 세력을 뿌리뽑고 공직사회의 내부 정보를 이용한 땅 투기 근절을 등을 위해 강도 높은 조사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비티비 뉴스 유철미입니다.